드림파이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드림스컴트루 시윤이 편으로 이렇게 찾아뵙게 됐습니다. 현재 시간은 열 시 십사 분. 전사님 조금 지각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우리가 남성공원 스케이트장으로, 시윤이 소원 스케이트 타는 거 맞지?
네.
안 바뀌었지? 그래서 스케이트장으로 스케이트를 한번 타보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가 생겼어요. 무슨 문제가 생겼어요, 시윤아? 너가 설명 좀 해줘.
에?
전사님 운전해야 되니까. 아, 근데 멈춰야겠다.
아, 네.
작전을 바꿨습니다. 어디 가기로 했죠?
배드민턴 싫어.
배드민턴 치러 시윤이랑. 그래서 다시 집에 들려서 배드민턴 준비물로 교체를 한 뒤에 다녀와 보도록, 못 지나가겠다, 하겠습니다.
아.
자, 그래서 배드민턴장에 왔습니다. 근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우리는, 우리 같은 이 허접은 이런 연습 코트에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시윤이, 전사님이랑 뭐 내기 할까? 들고 있어봐. 전사님 채 꺼내게. 네 걸로 한다. 너 거 좋지? 아, 핑크네. 남자는 핑크지. 무슨, 야, 그렇게 카, 카메라 각도가 그게 뭐야? 저희는 소연이네 재혁이네 어머니 박희자 집사님 만나서 간식을 이렇게 주셨어요. 감사하다고 하네. <laughs> 아니, 시윤이가 생각보다 잘해가지고 내기를 해도 되겠다고 하니까 시윤이가 끄떡끄떡 하더라. 뭐 내기 할래? 주일날 카페에서 음료수 쏘기? 뭐 점수 좀 줄까요?
네.
몇 점 줘? 우리 한 십일 점 내기 하자. 십일 점 중에서 몇 점 줄까?
일장이요.
일 점밖에 필요 없다고?
저희는 배드민턴 지옥을 벗어나서
어?
배드민턴을 한 시간 반을 쳤어요. 시윤이가 조금만 쉬려고 하면은 또 치자 그러고. 그랬어 안 그랬어?
네.
좀만 쉬려 그러면 또 치자 그러고 그래가지고 시윤이 지칠 때까지 한 시간 반을 풀로 치고 왔습니다. 그래서 시윤이랑 아이스크림을 먹자 합의를 봐서 그래서 배스킨라빈스에 왔습니다.
와, 와,
배스킨라빈스로 출발!
와.
뭐 시켰어?
슈팅스타랑,
우액, 우액. 슈팅스타 우액.
음, 이게 뭐지?
또, 또. 레인보우 샤베트?
아,
우액. 아, 왜 보여줘? 너의 레인보우 샤베트 보여줘.
주황색 샤베트잖아요.
어? 그러니까 우액, 우액 샤, 우, 우액.
<laughs> 이게 왜요?
어우. 토 먹는 것 같아, 토. <laughs> 어땠습니까 오늘 드림스컴트루?
힘들었어요.
힘들었... 그게 답니까?
아, 재밌었어요.
그게 답니까?
어, 맛있었어요.
그게 답니까?
네.
그게 다예요?
음.
시윤이 전사님이 네 개 이겼기 때문에 시윤이가 전사님의 주일날 음료수를.
돈이 없는데.
돈이 없는데 내기를 왜 했어?
에, 돈 벌게요.
돈, 돈, 돈 벌어서 온다고 합니다. 전사님 맛있는 음료수 하나 사주셔야 돼요. 알겠죠? 제일 비싼 거 시킨다.
싼 거.
싼 거 시켜?
네.
알겠어. 아메리카노 시킬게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우리는 주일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아.